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분들께 도움을 주는 사람, 어, 세모도사입니다. 자, 어저께는 자, 축구 세 경기만 제가 올려드렸었는데, 그 글을 보신 분은 아실 거고, 그리고 어, 댓글로 경기 세 경기만 가보려고 합니다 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, 어, 제가 그분께 이제 그 시간에 이제 댓글 남기신 게 감사해서 이 경기를 한번 가보십시오 추천까지 해서 아마 그 보신 분들은 다 들어왔을 거라 믿습니다. 자, 오늘 일본 축구도 많고 해외 축구도 많아요. 근데 어, 초기 배당과 어, 최근의 데이터 그리고 홈 원정에 대한 데이터로 지금 방송을 해드릴 텐데, 제가 핸드폰을 하는 이유는 어, 컴퓨터로 하면은 이게 이십 분 만에 잘리더라고요. 근데 오늘 이십 분이 안 될 것 같아요. 주말이라 가지고 어, 이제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핸드폰을 할 테니까 여러분 참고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이거 좀 보시기 번거롭고 하더라도 아마 종이로 받아 적으셔야 될 거예요. <laughs> 별, 별, 별거 다 해야 됩니다. 그죠? 죄송합니다. 자, 니가타 대 사간도스 경기로 합니다. 일팔사 대 삼사공 배당을 받았는데, 이 경기의 최근의 데이터 결과치를 보면요. 어, 이건 좀 반대성으로 납니다. 칠십육 대 칠십육 대 팔십구로 오히려 사간도스가 어, 높게 나오는데요. 이거 잘못됐나? 네, 이거 어, 최근에 대한 팀 전력으로 봤을 때는 이 두 팀 오십 대 오십으로 나옵니다. 여러분 이거 잘 기억하고 가셔야 됩니다. 에? 여러분 잘 기억하고 가셔야 돼요. 이거 무턱대고 갔다가는 큰일 나 이거. 예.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잘 봐라고 할 때 저 선생님 아니지만 잘 보세요 하고 안 보고 다른 거 하다가 어? 문자질 하다가 못 보는 경우 똑같은 게 이거는. 근데 홈 원정에 대한 결과치를 보면은 음, 이 경기는 어 이것도 어이구야, 이거 사간도스 쪽으로 기웁니다. 팔십육 대 칠십육으로 나오고요. 어, 홈 원정에 대한 결과치를 봤을 때는 사간도스가 백 퍼센트로 나옵니다. 이 경기 사간도스 프랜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메가서 대 브리즈번 경기입니다. 어제 호주 축구 역시나 처음에 초반에 얘기했던 거 유나이티드가 맞는 것 같아요. 자, 똑같은 배당이 나왔어요. 이, 이, 이. 근데 이게 이, 삼, 일로 올라갔었죠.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메가서 대 브리즈번. 오늘 날씨 진짜 좋습니다. 호주 날씨 오늘 진짜 좋습니다. 오늘 저는 죽었습니다. 왜? 날씨가 진짜 덥습니다. 그래서 아유, 오늘 죽었어. 오늘, 오늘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오늘 같은 날은 난 죽었어 이제. 자, 메가서 대 브리즈번 경기. 자, 이, 최근에 대한 어 이거 이것도 그 데이터 결과값을 보면은 칠십오 대 팔십사가 나옵니다. 칠십오 대 팔십사. 이 경기 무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겠습니다. 홈 원정에 대한 결과치를 보면요. 음, 이 경기도 브리즈번 쪽으로 어, 좀 기웁니다. 어, 칠십삼 대 팔십오로 나와요. 이것도 브리즈번 쪽으로 나오는데 여러분 참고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 브리즈번 프랜승, 브리즈번 프랜승 추천드립니다. 추천. 자, 성남대 천안시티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에 대한 최근에 대한 결과치를 보면요, 같습니다. 예. 팔십칠 대 팔십칠이 나와요. 팔십칠 대 팔십칠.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요. 팔십칠 대 팔십칠 나왔습니다. 어, 홈, 어, 최근에 대한 팀 전력으로 봤을 때는요, 이 경기는 천안시티, 천안시티가 이길 확률이 높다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이길 확률이 높다. 자, 이 경기는, 음, 어, 이 경기, 어, 이 경기 잘 모르겠어요, 개인적으로. 어, 이 경기 성남 갈랍니다, 그냥. 저는 그냥 이거 비슷한 데이터 나올 때는 정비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안 보고 성남 가겠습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성남 갈게요. 자, 요코 에프씨 대 에프씨 도쿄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, 최근의 데이터 결과값은 팔십오 대 팔십오 대 팔십육이 나옵니다. 어, 오히려 요코 에프씨가 조금 더 높게 나오고요. 이 경기 어, 최근에 팀 전력으로 봤을 때 오십 대 오십으로 나와요. 오십 대 오십. 팀 두 팀 지금 비길 확률이 높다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어, 이 경기는 저는 개인적으로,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못 먹어도, 저는 못 먹어도 요코하마, 아, 요코 에프씨 프랜승으로 보겠습니다. 감바 오사카 대 나고야 경기로 갑니다. 이게 지난주인가 지지난주가 이삼삼 배당이 한번 나왔었는데 저 기억은 좀 가물가물합니다. 데이터 결과값은 팔십일 대 팔십칠로 저 감바 오사카 프랜승이 유력해 보인다고 나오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어, 이 경기는 감바 오사카 프랜승이 유력하다고 나오는데요. 근데 이게 그냥 넘어가는 게 낫지 않나 싶을 정도로 좀 애매합니다. 개인적으로. 이 대 삼.
이거 나고, 어, 감바 오사카, 감바 오사카 프렌승으로 볼게요. 이거 무가능성 있어 보입니다. 비셀고베 대 가시마 경기입니다. 이공사 삼일공 삼일공 배당, 삼일공 삼일공 배당은 저는 이공사 배당이 나왔을 때 이건 또 해모가 뜬 것 같은데, 어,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팔십, 팔십이 대 구십오로 가시마 쪽으로 오히려 기울고 있습니다. 이거 무가능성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무로 그냥 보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할 정도입니다. 진짜 무가능성이 커 보이네요. 두 팀의 그 팀, 최근에 팀 전력으로 봤을 때는요, 이십팔 대 이십팔 대 어, 칠십일로 가시마가 굉장히 높게 나와요. 그래서 어, 최근에 비셀고베가 이 정도로 떨어졌나 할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어, 이 경기도 가시마 프렌승 보겠습니다. 오늘 진짜 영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요코하마 대 삿포로 경기로 갑니다. 어, 이 경기는 최근에 대한 데이터 결과값을 보고 했을 때는, 자, 와, 근소, 그, 진짜 근접하네요. 구십 대 팔십구가 나옵니다. 구십 대 팔십구. 요코하마 간신히 이긴다고 나오고 있는데요. 이 경기를 어떻게 간다? 음. 어, 이 경기는 삿포로, 삿포로 프렌승, 삿포로 프렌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, 음, 이거 그냥 양방으로 한번 생각해. 요코마리 승이나 삿포로 프렌승 양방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이거 보험이, 보, 보험이 무보험이 나와. 이건 좀, 좀 그래요. 자, 광주 대 울산 경기입니다. 또 보기 싫은 이 배당이 나왔는데 데이터 결과값은 아까랑 똑같습니다. 칠십오 대 칠십오 대 팔십사로 광주 에프씨 쪽으로 기웁니다. 여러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이 경기 한국에서는 무조건 이 경기는 삼일공, 오늘 삼일공 거의 무가 뜨지 않을까 싶어요. 개인적으로 이 경기 광주 에프씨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광주 에프씨 프렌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더 교토 상가 대 쇼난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에 대한 최근에 대한 결과값은 팔십사 대 팔십칠로 쇼난, 쇼난 프렌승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음, 네, 이 경기 쇼난 프렌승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멜번시티 대 웨스턴 유나이티드 경기로 갑니다. 이 멜번시티는 못 먹어도 골라는 말이 있어요. 예, 못 먹어도 골라는 말이 있는데, 일단 데이터 결과값을 보면은 이 경기 못 먹어도 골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예. 이 경기 팔십사 대 팔십일이 나오기 때문에 못 먹어도 골은 아닌 것 같아요. 이 경기를 오늘은 어, 홈 원정에 대한 데이터 결과값을 봤을 때는요, 어, 팔십칠 대 팔십팔로 웨스턴 유나이티드가 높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이거 오늘 사, 사고가 한번 터지지 않을까 싶어요. 삼포일호 대 씨엘에스 오사카 경기로 갑니다. 삼포일호가 일육오라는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이 경기를 보시면은 아, 이거는 좀 격차가 좀 크게 나네요. 자, 구, 구십, 구십삼 대 구십삼 대 육십구가 나옵니다. 구십삼 대 육십구, 삼포일호 강승 쪽으로 최근 전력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이 경기는 음, 그래, 삼포일호 승으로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포일호 승의 해무. 자, 부천 대 안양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는 이것도 이 나왔는데 이것도 삼일공이냐, 그냥 또 삼일공, 또 삼일공 나, 또 삼일공. 아, 질린다 질려 진짜 이거. 어, 진짜 삼일공만 골라서 못 때려볼까 진짜. 이거 진짜 기분 나쁘게 자꾸 나오네. 이 경기도 음, 안양승, 예, 안양승 저는 역배 한번 볼게요. 그냥 이 경기는 그냥 안양승 역배 한번 볼게요. 어. 자, 대구 대 전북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전북이 지금 말이 아니죠. 예. 이 경기는 역배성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. 대구가 전북 만났을 때 오히려 괜찮다고 나오네. 상대 전적이 나쁘진 않습니다. 어, 이 경기를 저는 조심스럽게 어, 어, 조심스럽게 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음. 이 경기 일 점 차 승부 아니면 뭐라고 나오거든요. 음, 어떻게 한다? 일 점 사 승부 아니면 뭐라 나오는데 이 경기 전북승의 해무 그냥 찍을게요. 이거 조금 예, 좀 그렇습니다. 이거 전북승의 해무 찍을게요. 그냥. 시드니 에프씨 대 멜번 빅토리 경기입니다. 이거는 최근에 데이터 결과값을 보면은 어, 예, 칠십육 대 팔십구로 멜번 빅토리아가 높게 나옵니다. 이 경기 조금 이것도 오늘, 오늘 경기를 가지 말아야 되나? 전부 다 역배승이 많네요. 자, 이 경기 멜번 빅토리, 멜번 빅토리 프렌승으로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충남 아산 대 부산하이 경기로 갑니다. 부산하이가 지금 최근에 경기력이 어떻게 되냐 볼게요. 이 경기를 보시면은 어, 예, 팔십삼 대 팔십육으로 충남 아산이 오히려 더 좋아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, 어, 팀 전력으로 보면은 골드 숫자 이런 거 다 보면은 비슷해요. 거의 비슷해요. 어떻게 되냐? 어, 오십팔 대 사십이가 나와요. 이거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. 이거 음, 무조건 부산하이 승으로 가기에도 불안하고 충남 아산 프렌승 가기에도 불안해. 이런 경기는 안 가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. 이 경기. 이 경기는 예. <laughs> 이거 오늘 진짜 미치겠네. 오늘 저는 삼일공은 전부 다 무관람이다. 이제 어쩌다 이제 두, 두, 세 개, 두 개, 세 개는 터지지 않나 싶다 진짜. 충남 아산 프렌승을 볼게요. 자, 리버풀 대 에버턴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. 음, 팔십오 대 팔십일이 나옵니다. 팔십오 대 팔십일 리버풀 승으로 나오는데 이 부분 어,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리버풀 승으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마인승까지도 욕심만 부려볼게요. 자, 소시에다드 대 마요르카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팔십팔 대 팔십일이 나옵니다. 팔십팔 대 팔십일. 이 경기 가볼만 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어, 라리가가 우호를 한 번씩 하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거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음, 소시에, 소시에다드 승 그리고 마인승 욕심만 부려볼게요. 자, 엘라스 베로나 대 나폴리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. 나폴리가 지금 최근에 대한 팀 결과치를 보면 팔십칠 대 칠십이 나옵니다. 팔십칠 대 칠십. 이 나폴리 강승으로 많이들 생각할 수가 있으, 있으신데 어, 옛날에 나폴리이지 지금은 좀 불안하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, 그래도 나폴리 승으로 저는 봅니다. 유니언 베를린 대 슈투트가르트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를 보시면요.
어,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역배성이 조금 있어 보인다고 보겠습니다. 이 경기 어, 저는 슈투트가르트 슈투트가르트 승으로 가기에는 조금 위험성이 있어 보인다. 그래서 아, 유니온 베를린, 그래서 슈투트가르트 프렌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라이부르크 대 보훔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어, 개인적으로 지금 팔십육 대 팔십사 무가능성이 굉장히 있어 보인다고 나오고 있는데요. 어, 독일 축구가 이렇게 돼버리면은 전 답이 없는데, 하긴 독일 축구가 첫 경기가 거의 다 사람들도 우리 마음을 뒤집었었죠. 자, 이 경기는 그냥 아, 이거 진짜 어렵네요. 이거 뭐로, 죄송한데 이거는 좀 어려워요. 제가 답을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. 이 경기, 이 경기 저는 이렇게 보고 보험으로 이거 한번 생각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이 경기는 패스할게요. 볼프스부르크 대 레버쿠젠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는 저기 레버쿠젠, 레버쿠젠 승사이드로 가는 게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레버쿠젠 승으로 그냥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음, 불안성은 있지만 레버쿠젠 승 그냥, 예, 그냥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호펜하임입니다. 호펜하임 대 프랑크푸르트. 이 경기를 보시면요, 아, 역배성이 조금 있어 보이는 경기로 보입니다. 호펜하임이 앞전 경기는 이겼지만 어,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하기에는 부족함이 있지 않나 싶어서 이 경기는 프랑크푸르트 프렌승으로 그냥 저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이프치히 대 다름슈타트 경기인데요. 최근의 경기력을 보면은 여기는 어, 라이프치히, 라이프치히의 어, 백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. 이거 믿어야지 말아야 될지. 라이프치히 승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저기 영국 축구는 제가 오후에 시간이 되면 해드릴게요. 제가 지금 들어가 봐야 돼가지고 여기까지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자, 저는 괜찮으면 나중에 찾아뵙겠고 안 되면 게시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